안녕하세요. 리플 투자자 여러분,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인데요. 2달러 지지선을 지킬 수 있느냐 아니면 붕괴될 것이냐, 이제 리플 XRP는 운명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리플 XRP 시세는 2.2933달러로 업비트 가격 기준으로는 3,358원입니다. 리플 XRP가 가격 급락의 위험에 처해 있으며 이 2달러 지지선을 지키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헤드앤숄더 패턴이 관측되면서 만약에 이 2달러를 지키지 못할 경우에는 1.25달러까지 급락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2달러가 굉장히 중요한 헤드앤숄더의 넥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원화 가격으로는 2달러가 3,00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김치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환율 변동과 김치 프리미엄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께서 실제 매매에 적용하시기 위해서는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셔야 된다 당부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김치 프리미엄을 체크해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는지, 이 2달러 이 선을 지켜내면 리플 XRP는 다시 한번 급등할 가능성이 높지만 무너지면 큰 폭의 하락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죠. 오늘 영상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시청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입니다. 먼저 김치 프리미엄을 확인해 보시면요. 0.54%로 상당히 낮은 김치 프리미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공포가 심할 때 투자하시기 좋은 상태인데 그 바닥을 모르시기 때문에 쉽게 또 투자하시기가 망설여지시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럼 리플 XRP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지라인, 아까 서두에서 2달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테더 금액 역시 1463원 4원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2달러는 업비트 가격 기준으로 원화 가격으로 환산을 해본다면 2928원이 아주 중요한 자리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업비트 상태에서 제가 지난번에 계속 강조드렸던 3,000원을 깬 적은 없습니다. 종가로 깬 적은 한 번도 없죠. 이때도 보시면은 저가가 2,853원이었지만 밑꼬리를 달면서 다시 상승으로 전환을 한 적이 있고요. 이때 역시도 2,914원까지 빠졌지만 종가는 3,163원으로 말아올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US달러 글로벌 시세에서는 2달러를 깬 적이 없고요. 여기도 전부 다 밑꼬리는 달았지만 2달러를 깬 적은 없습니다. 업비트는 3,000원을 깬 적은 없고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글로벌 시세와 함께 업비트 가격 기준 역시 함께 보여드리는 이유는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미국 세력들, 고래들이 대부분 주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글로벌 시세에서 종가로 2달러를 깨게 되는 상태가 된다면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셔야 될 텐데요. 만약에 이 글로벌 시세에서는 2달러를 깼는데 종가로요. 근데 업비트에서는 3,000원을 깨지 않았다면 여러분들께서 계속 홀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정확한 가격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글로벌 시세를 기준으로 김치 프리미엄과 환율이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 금액 기준으로 적용하셔서 국내 업비트나 빗썸에서 원화로 매매하시는 것이 정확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물론 국내 상황이 틀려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환율 변동과 김치 프리미엄이 변동되면서 가격이 약간씩 상이할 수는 있지만 항상 글로벌 시세 달러 기준으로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시장을 정확하게 판단하시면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글로벌 차트뿐만 아니라 업비트 이 가격 차트에서도 지금 리플 XRP 같은 경우는 헤드앤숄더의 넥라인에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면은 제가 2월 중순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3월 19일에 나온 이 기사에서 보시면 네, 유명한 분석가죠. 알리 마르티네즈가 지금 현재 헤드앤숄더 관측이 되면서 이 넥라인 2달러가 굉장히 중요하다 언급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헤드앤숄더 패턴은 시장이 장기간의 랠리 후에 고점을 찍고 하락할 때, 하락 반전할 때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헤드앤숄더 패턴의 넥라인을 깨게 된다면 1.25달러까지도 급락할 수 있다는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1.25달러까지 급락할 때 그 전에 반등한 구간들은 어디 있을 수 있는지 그 부면들을 여러분들과 제가 오늘 영상에서 체크해 보면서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중요한 내용들을 확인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리 눌러주신 분들이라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최근 리플 XRP를 포함해서 비트코인 역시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죠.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심화될 것 같은 우려 속에 금리 인하 전망이 불투명하면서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주식시장 역시 위험자산 기피 현상이 나타나면서 지금 기간 조정과 함께 가격 조정을 계속 보이고 있는 상태이고요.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파멸적이다 할 정도로 아주 심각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빠졌죠. 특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업비트 가격 기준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12월에 고점을 찍은 게 600만 원이 조금 안 됐었어요. 590 정도 되네요. 근데 현재 가격이 283만 원으로 반토막이 더 난 상태고요. 그리고 전 저점까지 깨면서 지금 굉장히 급격한 하락을 보이면서 예상해 볼 수 있는 것은 280만 원 정도에서 하락을 멈추고 종가로는 280만 원을 지켜줘야 되는 그러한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지난번에 280마저도 깬 적이 있죠. 271만 원까지 내려왔던 상태인데 지금 구간에서 이격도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회귀하면서 반등에 성공해야지 되는 모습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온다면 지지받아줄 수 있는 구간은 215만 원 그리고 260만 원 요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만약에 급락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구간까지 나온다면 급반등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 더 빠지지 않고 유지가 계속 된다면 굉장히 좀 지지부진하게 이 하락 밴드 내에서 기간 조정을 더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솔라나도 굉장히 많이 무너진 상태죠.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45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현재 18만 4천 원 정도 하고 있는데요. 1년선까지 다 깼기 때문에 이제 뭐 2년선을 봐야 되는 상태가 됐는데, 솔라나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이더리움의 dominance 올라가 주면서 솔라나 역시 상승으로 전환돼야 된다 보실 수가 있고요. 솔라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하락을 하게 된다면 16만 원에서 12만 원대까지도 빠질 수 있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주요 alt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함께 확인해 보셨고요. 비트코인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종합주가지수 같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0일선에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만약에 200일선을 하회하게 되면 1년선에서 지지받고 상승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빠르게 상승으로 전환돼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상승 추세가 완전히 꺾인 거는 아닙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기 보셨던 것처럼 이평을 보실 때 200일선, 이 초록색이 200일선이고요. 검은색이 365일선, 1년선인데 200일선을 깨고 재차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한 후에 상승으로 전환했지만 결국에는 기간 조정을 한 달 정도 가져간 뒤에 8월 6일부터 8월 4일이네요. 8월 4일부터 9월 7일, 6일까지 약 30일 정도의 조정을 가져간 뒤에 1년선을 지지해 주면서 큰 폭의 반등이 나왔었죠. 이때는 뭐 트럼프 효과가 이 이후이기 때문에 11월 5일이기 때문에 그 전에 9월 초순부터 상승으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평도 전부 다 정배열로 돌려놓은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게 불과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두 달 정도면 다 돌려놓고 큰 폭의 상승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지금 200일선을 지지해 준다면 그나마 긍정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만약에 200일선마저 깬다면 결국엔 1년선에서 지지받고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에 있어서는 200일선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지지 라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 참 희한하게요. 지금 비트코인의 지금 200일선을 업비트 상태에서는 지켜주고 있잖아요. 근데 글로벌 1등 거래소인 바이낸스 차트에서는 이미 200일선을 깼습니다. 깨고 지금 하회한 상태죠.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 초록색 선이 200일선인데 이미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200일선이 강한 저항으로 받고 있는 저항선이 돼버렸죠. 강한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200일선을 좀처럼 뚫기가 힘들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이 1년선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75,300 또는 제가 지금 작도해 놓은 채널 하락 채널 라인의 하단부 대략적으로 72,000선까지도 빠질 수가 있다 보실 수가 있고요. 물론 뭐 순간적으로 빠졌다가 말아 올릴 수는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작도해 놓은 CME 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지난번에 CME 갭을 살짝 들어오지 못하고 이 구간으로 반등에 성공해서 95,000대까지 상승을 했지만 결국에는 한 열흘 정도 뒤에 결국 CME 갭을 터치하면서 내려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시간이 굉장히 소요가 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CME 갭을 메꾸고 가는 그러한 습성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에 CME 갭을 종가로 채워주는 상황이 된다면 하락은 불가피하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구간에서 어느 구간에서 저희가 진입해서 좋은 평단을 유지하면서 매수하실 수 있는지 그 부면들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일봉상에서 상승 divergence가 지금 나온 상태죠. 지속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부면만 유지를 시켜준다면 사실 지금 상승을 해도 전혀 이상하지는 않죠. 바로 반등을 해줘도요. 근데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더 강력한 상승 divergence가 걸리면서 강한 반등 상승세가 나올 것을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비트코인의 영향력과 지배력은 현재 60%가 넘죠. 비트코인의 dominance를 잠깐 살펴보시면 현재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61.61%죠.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dominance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차지하는 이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입니다. 61.61, 61% 정도 되잖아요. 그럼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을 100이라고 놓고 봤을 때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그 비율이 61%라는 의미이고요. 리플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지금 4.97, 5%가 좀 안 되잖아요. 전체 암호화폐 시장 100%에서 4.97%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가 사실 이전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빠졌죠. 지금 8.7%인데 이더리움의 dominance가 크게 올랐을 때는 23%까지 갔었죠. 근데 현재 8.7%로 더 빨리 떨어지게 되고 리플 XRP가 각종 호재를 통해서 dominance가 올라간다면 그야말로 이더리움을 제낄 수 있는 희석가치 문제가 아니라 그냥 현재 유통 물량만으로도 이더리움을 능가할 수 있는 그러한 상승률이 나올 수 있다. 여러분들께서 예측해 보실 수가 있고요. 어쨌든 지금 현재 여러분들과 제가 주력해서 투자하고 있는 리플 XRP, 리플 XRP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 지지 라인이 지금 명확하게 알고 계시듯이 2달러 2,928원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김치 프리미엄과 환율 변동에 따라서 2,928원은 항상 변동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너무 디테일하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진입하실 때 진입을 못 하시는 경우도 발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약간의 차이 나는 것들을 감안하신다면 그냥 3,000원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리플 보시고 만약에 기존에 진입하셨던 분들, 저와 함께 이제 초기에 진입하신 분들, 11월 초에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700원에서 진입을 하셨기 때문에 그야말로 뭐 3주 만에 455% 상승하는 4,000원 구간까지 왔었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중간에 제가 2,000원 이후에는 직접적으로 진입에 대한 부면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초기에 이제 700원, 그리고 1,000원, 1,500원, 그리고 2,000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요 삼각수렴 내에서 돌파하는 2,045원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제 관점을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 이후에도 또 급격하게 삼각수렴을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오면서 여기서 2,000원에서 또 따블이 가서 4,000원까지 오르면서 요 700원대 구간에서 4,000원까지 455%의 수익들을 보셨잖아요. 그 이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요청들을 많이 하셨죠. 왜냐하면은 제 관점을 좀 늦게 그 영상을 확인하시고 공유를 받으셔서 늦게 진입하신 분들이 또 3,500원에서 4,000원에 진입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삼각 수렴 내에서 제가 여기 초기에 움직일 때부터 이제 삼각 수렴에 대한 부면을 대칭형 삼각 수렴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700원대 진입하신 분들이랑은 조금 틀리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뭐 어떤 파동이 있다 하더라도 워낙 진입 단가가 낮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홀딩 하셔가지고 불장 끝까지 가져가신 분들이 대다수일 것으로 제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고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매수 매도 전략을 통해서 평단을 낮추셔야 되는 그러한 전략을 안내를 드렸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가 나중에는 또 이 5,000원까지 갔을 때, 4,984원까지 갔을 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었는데, 어차피 이 횡보하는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거치는 구간, 그리고 2018년도 1월 4일 4,925원이 정고점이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4,984원까지 신고가를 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한 번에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단번에 뚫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빠질 거라는 거, 저항을 맞을 거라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다 예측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 역시 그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면서 이 고점에서 매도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시죠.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쏟아지는 소나기를 잠시 피하신 상태가 됐고요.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 어느 구간에서 지금 매수 전략을 가져가시느냐, 거기에 따라서 지금 분할로 매집을 하고 계시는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뭐 고래 세력이라고 해서 매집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분들도 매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액에 맞춰서 소액이든 일정 금액이든 그 매집이라는 의미는 여러분들이 계획적이고 전략적으로 꼭 들어가셔야 되는 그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게 된다면 그게 바로 매집인 거죠. 그래서 이 암호화폐 시장은 항상 극심한 변동성이 있고 이 불장 끝자락에 가서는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하실 정도로 폭발적인 상승이 순간적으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상승률을 최대한 수익을 보시기 위해서는 긴 고통과 감내의 이러한 기간도 수반될 수밖에 없는 게 이 암호화폐 시장이기 때문에 항상 몰빵하지 마시고 올인하지 마시고 전략적으로 계획적으로 진입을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가장 중요하게 기억하셔야 되는 국면, 복잡한 가격대가 아니죠. 지금 US달러로 2달러, 2달러 기억을 하시고요. 업비트 가격 기준으로는 3,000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3,000원을 종가로 깨지 않는다면 계속 홀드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3,000원을 깬다고 하면 그러면은 추가적인 하락은 불가피하기 때문에 손절하시고 앞으로 제가 담아가셔야 되는 그 폭락 지지라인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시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에서도 꼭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실시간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주시면 제가 함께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입하신 진입 단가, 지금 뭐 현재 얼마에 매수하셔서 지금 어느 구간에서 추가로 또 물타기를 하셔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진입하신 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전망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조금 발빠르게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댓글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댓글 확인하는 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은 24시간 360을 항상 열려있는 오픈되어 있는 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업들이 있으시니까 새벽에 뭐 미국 차트 보면서 기술적 분석하시고 투자하시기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주식시장이랑은 좀 틀리죠. 그 대신 high risk high return 이듯이 주식보다 훨씬 단기간에 폭발적인 상승도 나오는 시장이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부 자체가 친암호화폐 정책을 계속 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 국면에서 잘 인내하시고 감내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 이상으로 큰 수익을 가져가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세 번의 불장을 이미 경험을 했고요. 12년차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이러한 불장의 패턴 그리고 현 구간에서의 매수매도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조심하셔야 되는 그 구간에서는 반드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략적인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과 그냥 내동매매로 쫓아가시는 불나방 매매하시는 그런 경우는 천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입하신 그러한 단가나 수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나중에 굉장히 큰 수익률에서 차이가 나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과 문의사항에 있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빠르게 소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하고 리플 XRP를 2017년 12월부터 현재까지 7년 넘게 보유한 장기 홀더 트레이더 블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